왜 그 사람은 내 가족이 되었을까요? 수십 번 물어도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이유, 바로 거기에 오늘 영상의 시작점이 있습니다. 시댁과의 갈등은 단순한 인간관계의 충돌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깊고 더 오래되고 때로는 보이지 않는 전쟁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그 끝없는 오해와 피로감, 혹시 영적인 영역에서 시작된 것이라면요? 아무리 좋은 말로 설명해도 통하지 않고 당신이 아무리 낮춰도 고개조차 끄덕이지 않는 그 냉기. 그건 감정 싸움이 아니라 본질의 충돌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는 반드시 전략이 필요합니다. 루이스는 말했습니다. 진짜 전쟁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전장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놓인 그 일상의 갈등 속에 숨겨져 있다고요. 시댁과의 갈등도 마찬가지입니다. 말 한마디, 시선 하나, 식사 자리의 분위기까지 모두가 싸움의 도화선이 됩니다. 그리고 당신은 늘 스스로를 자책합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가? 내가 너무 약한가? 하지만 그 질문은 틀렸습니다. 이 갈등의 실체를 먼저 직시해야 합니다. 싸움의 본질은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 작동되는 힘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에베소서에서는 우리가 싸우는 대상이 혈과 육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왜 매번 같은 실망에 반복해서 무너지고 계신가요? 문제는 대상을 잘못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지목하는 시어머니, 남편 혹은 그 가족의 태도는 진짜 적이 아닙니다. 진짜 적은 그 태도를 통해 당신 안에 부정적인 감정과 분열을 심으려는 그 오래된 계략입니다. 그 계략은 단순한 감정을 넘어서 관계 전체를 포기하게 만듭니다. 루이스는 인간이 가장 쉽게 무너지는 지점을 가족 안에 누적된 감정이라고 했습니다. 사랑으로 시작한 관계가 가장 깊은 상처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댁 갈등은 그래서 더욱 고통스럽습니다. 타인이었다면 멀어지면 되지만 가족은 그렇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이 고리를 끊지 않으면 당신의 일상은 계속해서 부서질 것입니다. 영적인 전쟁은 눈앞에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 작동하는 거짓말에 대항하는 싸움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기를 부인한다는 건 무조건 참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참는다는 단어에만 매달리면 결국 그 인내는 쓴 뿌리로 변합니다. 자기 부인이란 자신의 감정에 붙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정체성을 기준으로 반응하는 훈련입니다. 시댁이 나를 몰라줘도 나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해석할 수 있는가? 그것이 첫 번째 전환점입니다. 당신은 지금 매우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감정에 따라 반응할 것인지 아니면 그 감정을 내려놓고 본질을 꿰뚫을 것인지. 하나님은 당신이 무너지는 것을 방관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이 전쟁이 당신을 강하게 세우기 위한 훈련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새로운 전략이 시작됩니다. 당신이 받은 상처를 되짚어보면 대부분은 말 한마디에서 시작되었을 것입니다.
그 말이 직접적으로 당신을 향한 것이 아니었더라도 말투나 표정, 혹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그 침묵조차 당신을 깊이 찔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왜 그 말이 그렇게 아프게 다가왔는지. 단순한 시댁의 무심함 때문만은 아닐 것입니다. 진짜 이유는 그 말이 당신의 가장 약한 지점을 정통으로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바로 자존감입니다. 루이스는 인간의 자존감이 무너질 때 영혼이 어둠 속에 갇힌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어둠은 계속해서 자신을 보호하려는 방어적 태도로 변합니다. 시댁과의 갈등이 반복될수록 당신의 마음은 점점 단단해지고 동시에 무너집니다. 마음의 문을 닫는다는 것은 더 이상 관계 회복을 기대하지 않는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서 무서운 점은 이 무너짐이 겉으로는 아무런 표정 없이 아무렇지 않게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은 더 이상 기도하지 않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게 됩니다. 모든 기대를 꺼버리고 차가운 평화를 선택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평화가 아니라 마비라는 것을 알아차리셔야 합니다. 마비된 감정은 영적 전쟁에서 가장 먼저 무너지는 영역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싸우는 사람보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을 더 쉽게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루이스는 반복되는 갈등 앞에서 사람의 마음이 합리화라는 이름으로 굳어져 버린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어차피 저 사람은 변하지 않아라는 생각은 진실일까요? 아니요, 그것은 사실이 아니라 믿음의 포기입니다. 갈등이 너무 길어지면 당신은 결국 기도할 의지도 잃게 되고 그저 피하는 방식으로 하루하루를 버티게 됩니다. 그리고 그 피로감은 점점 하나님과의 거리까지 벌려놓습니다. 시편에서는 상한 심령을 하나님이 멀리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을 만큼 무너졌을 때에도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은 자동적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당신이 다시 기대할 용기를 선택할 때 시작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시댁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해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사람은 같은 상황을 두고도 다른 방향으로 반응합니다. 어떤 사람은 침묵을 무시로 받아들이고 또 어떤 사람은 그 침묵에서 슬픔을 읽어냅니다. 결국 당신의 영혼이 어떤 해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이 갈등은 독이 되거나 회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진짜 믿음은 상황을 바꾸기 전에 마음을 다스리는 힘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상황이 아니라 시선의 전환입니다. 당신은 이 관계를 단순히 인간적으로 좋게 해결해야 할 문제로만 바라보지 마십시오. 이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믿음을 깊게 하시기 위해 허락하신 전쟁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은 당신을 파괴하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중심을 다시 일으켜 세우려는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습니다.
이제 솔직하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시댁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들이 보여준 냉소와 무관심 혹은 가벼운 무시의 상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진심으로 축복하며 사랑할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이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루이스는 사랑이란 감정이 아니라 의지를 동반한 행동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내 마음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더라도 선택할 수 있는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감정 이전의 태도입니다. 그리고 이 태도는 당신의 감정을 억누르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 지금 묻습니다. 당신은 시댁과의 갈등을 진심으로 하나님께 내어드린 적이 있습니까? 감정을 눌러 참는 것 말고 억지로 웃는 것 말고 그 안에 들어있는 눈물과 억울함을 고스란히 올려드린 적이 있으신가요? 루이스는 사랑은 마땅히 주어야 할 것을 주는 것이지 상대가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친절하게 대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갈등이 있을 때 상대가 원하는 방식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식으로 반응하는 것이 진짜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연습 없이는 결코 자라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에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현실로 들어오면 너무 무거운 명령처럼 들립니다. 원수도 아닌 시댁을 사랑하라니 그건 불가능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잘 들으십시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을 선택하는 훈련입니다. 그리고 그 훈련은 오직 갈등 속에서만 자라납니다. 평안할 때는 결코 배울 수 없습니다. 사실 시댁이 나를 오해했을 수도 있고 일부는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들이 아니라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이 전쟁을 지나고 있습니까? 분노입니까? 체념입니까? 아니면 조금씩, 아주 조금씩이라도 용서하려는 결심입니까? 루이스는 용서란 상대를 향한 은혜가 아니라 자신이 자유로워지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기도가 당신의 감정을 새롭게 만듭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감정이 먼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감정을 기다리면 절대 용서는 오지 않습니다. 행동이 감정을 이끌어야 합니다. 당신이 기도하기 시작할 때 당신의 마음은 조금씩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시댁을 위한 것이 아니라 무너져가는 당신의 심령을 위한 회복의 시작입니다. 루이스는 사람이 상처를 받을수록 자기중심적으로 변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말은 곧 갈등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감정을 중심에 놓기 쉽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중심에 서 계십니까? 자신의 억울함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향한 방향입니까? 이 질문에 따라 이 전쟁의 방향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여러 차례 갈등을 겪으며 말해봤자 소용없다는 결론에 도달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말도 아끼고 표현도 줄이고 그냥 모른 척하며 거리를 두는 게 더 낫다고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것이 지혜일까요? 루이스는 침묵이 언제나 평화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경고합니다. 오히려 침묵은 갈등의 불씨를 더 깊이 묻는 일일 수 있습니다. 겉보기엔 조용해 보이지만 마음속에서는 점점 더 많은 상처가 쌓여갑니다. 당신이 침묵을 선택한 이유는 지쳤기 때문입니다. 너무 많이 시도했고 너무 자주 다쳤고 그래서 이제는 그냥 참고 넘기는 게 믿음이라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회피가 아닙니다. 갈등을 마주하는 용기이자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는 적극적인 자세입니다. 야고보서에서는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고 하셨지만 말하지 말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말하기를 준비하라는 뜻입니다. 루이스는 사람들이 진실된 대화를 피할수록 관계는 더 빨리 죽어간다고 했습니다. 시댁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당신의 마음을 모르고 있는 채로 혹은 오해한 채로 시간이 흘러가게 두는 것은 결국 관계 자체를 포기하는 길입니다. 물론 모든 말을 다 쏟아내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잘 훈련된 말 한마디가 수년간의 오해를 풀 수 있습니다. 단, 그 말은 반드시 기도 후에 나와야 합니다. 기도 없는 대화는 대부분 감정의 분출이 됩니다. 하지만 기도 후의 대화는 하나님께 방향을 묻는 시간 이후에 행해지는 순종입니다. 그 차이는 큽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왜 참기만 하느냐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참는 것만이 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다윗은 억울할 때마다 하나님께 말했고 하나님은 그 다윗을 통해 일하셨습니다. 억울함을 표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일하실 여지도 사라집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입니다. 당신은 언제 마지막으로 진심을 담아 시댁과 대화하셨습니까? 기분이 상하지 않게 포장된 말 말고 진짜 속마음을 전달한 적이 있었습니까? 만약 그 기회가 주어진다면 당신은 준비되어 있으신가요? 하나님은 당신이 가족 안에서 진리를 말하는 용기를 갖기 원하십니다. 진리는 때때로 불편하지만 결국에는 자유를 가져다 줍니다. 갈라디아서에서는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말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사랑 없이 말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준비되지 않은 말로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준비된 진실로 다가설 때 하나님은 그 대화를 회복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상대방이 변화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당신 안에서 새 일을 시작하실 것입니다. 루이스는 인간관계의 회복은 타인의 변화보다 내 내면의 정직함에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진심을 숨기지 말고 감정을 덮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먼저 정직해지십시오. 그리고 그 정직함을 담아 조심스럽지만 분명한 말로 다가가십시오. 시댁이 당신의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든 그건 결과일 뿐입니다. 당신이 진실을 전하려 한 그 순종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이 가정에 왜 들어왔을까? 왜 하필 이 시댁, 이 가족, 이 사람들일까? 이 질문은 단지 불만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영적 전쟁의 결정적 전환점이 시작됩니다. 루이스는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을 초월한다고 했습니다. 당신이 지금 있는 이 자리, 이 가족, 이 갈등조차 하나님의 허락하심 아래 있다는 사실 정말 믿고 계신가요? 사람들은 결혼을 사랑으로 시작하지만 관계는 현실에서 무너집니다. 특히 시댁과의 갈등은 눈에 보이는 감정의 골을 넘어서 존재 자체에 대한 의심으로 이어집니다. 나는 이 가정에 맞지 않아. 이들은 나를 절대 받아주지 않을 거야. 아무리 노력해도 안 변해라는 마음이 들면 그 순간부터 영적 낙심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낙심은 마치 정전처럼 모든 신앙의 불을 꺼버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왜 나인가? 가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이 가정에 통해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가? 루이스는 고통의 자리에 하나님의 초대가 숨겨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이 가족 안에서 감당하기 힘든 감정과 싸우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잘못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특별한 일을 시작하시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선택받았습니다. 갈등을 끊을 수 있는 사람, 묶인 것을 풀 수 있는 사람, 어쩌면 이 집안의 영적 패턴을 끊어낼 사람으로요. 그리고 그 첫걸음은 당신이 지금까지 외면했던 바로 그 목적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요셉은 가족에게 배신당했습니다. 형제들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리고 오해받고 감옥에 갇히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고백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이 고백은 루이스가 말한 영혼의 성숙과 일치합니다. 상처를 해석하는 시각이 바뀌면 그 고통은 더 이상 저주가 아니라 사명이 됩니다. 당신이 겪은 그 모든 눈물, 억울함, 침묵 속에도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수로 가정을 짝지으시지 않습니다. 당신이 시댁과 맞지 않는다고 느끼는 바로 그 점이 이 가정을 변화시킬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당신의 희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순종으로부터 나옵니다. 루이스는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은 결과를 포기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내가 원하는 방식의 변화가 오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계속해 나가는 것입니다. 당신이 아무 반응 없이 사랑을 베풀고 아무 변화 없이 기도하고 어떤 보상도 없이 진심을 담을 때 바로 거기서 하나님은 움직이십니다.
그 움직임은 지금 당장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열매로 드러납니다. 결혼은 단지 두 사람의 만남이 아닙니다. 가족의 이야기로 확장됩니다. 그리고 그 가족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서 다시 해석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이 가정의 새로운 이야기를 쓰기 원하십니다. 억울함으로 물든 과거가 아니라 회복과 은혜로 채워진 미래를 시작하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이 순종하는 그 작은 발걸음 하나가 시댁이라는 울타리 안에 하나님의 숨결을 불어넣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솔직히 말해볼까요? 시댁과의 갈등에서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까? 점점 말수가 줄고 마음이 다치고 표정이 굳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면서도 속에서는 내가 언제까지 이걸 참아야 하나는 불편함이 점점 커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그 상태가 지속되다 보면 어느새 내 신앙마저 메말라 버렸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루이스는 내면의 고갈은 관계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관계가 꼬이면 마음이 메말라가고 메마른 마음은 결국 하나님과의 거리까지 만들어냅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지 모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지만 뜨겁지 않고 말씀을 들어도 현실의 갈등 앞에서는 아무 힘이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감정 틀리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지치셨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혼자 싸웠고 너무 오랫동안 변화를 기다리다 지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잘 들으십시오. 지친 마음이 하나님이 일하시기 가장 좋은 자리라는 것, 그것을 놓치지 마십시오. 시편에서는 여호와께서 상한 마음을 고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 상함은 억울함에서 오는 것이고 반복된 무시에 무너진 마음입니다. 당신은 그 고통을 겪었고 지금도 견디고 계십니다. 루이스는 고통은 하나님이 우리를 흔드시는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고통 속에서도 훈련하시고 외면 속에서도 다듬어 가십니다. 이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방향 전환입니다. 상대가 바뀌기를 바라는 기대에서 벗어나 내가 하나님의 뜻 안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갈등을 피하지 말고 깊이 파고들어 보십시오. 왜 나는 이 말에 이렇게 예민해지는가? 왜 이 사람이 하는 행동에 감정이 무너지는가? 그 뿌리를 들여다보면 과거의 상처나 인정받고 싶은 마음, 혹은 이해받지 못했던 어린 시절의 결핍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십니다. 루이스는 사람이 진짜 회복되는 지점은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순간이라고 했습니다. 나도 완벽하지 않다는 것, 나 역시 상처를 주고받는 존재라는 것, 그리고 그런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셨다는 사실. 이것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시댁이라는 존재가 나를 괴롭히는 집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다시 바라봐야 할 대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비로소 내 안에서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고린도후서에서는 새로운 피조물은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단지 구원받았다는 선언이 아니라 삶의 방식 자체가 바뀐다는 의미입니다.
시댁과의 갈등이라는 문제 안에서 당신이 새로운 방식으로 반응하기 시작하면 과거에 묶여있던 모든 정서는 끊기기 시작합니다. 감정이 아닌 말씀에 반응하고 억울함이 아닌 정체성에 따라 행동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회복을 시작하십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당신을 방관하시지 않으십니다. 지금 당신의 기도, 눈물, 억울함, 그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당신이 순종을 선택하는 그 자리에 놀라운 능력을 더하실 것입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할 수 있고 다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힘은 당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지금 그 누구보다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서 있습니다. 시댁과의 오랜 갈등 속에서 당신이 무엇을 붙들고 살아갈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상처 위에 상처를 쌓으며 감정을 눌러가며 살아갈지 아니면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전혀 다른 길로 발을 디딜지. 루이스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의 이해가 멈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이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그 문 앞에 서 있는 사람, 바로 당신입니다. 시댁이 당신에게 보여준 말과 행동이 결코 정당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잘못된 말은 잘못된 것이고 상처는 분명 존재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런 상황에서도 미움이 아니라 사랑을 택하라고 말합니다. 로마서에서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이기라고 하셨습니다. 그 선은 감정으로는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영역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은 사람만이 선택할 수 있는 길입니다. 당신이 감정을 억누르고 인내만 한다면 이 관계는 언젠가 또다시 터져나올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 결단하신다면 하나님은 당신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이 상황에 개입하실 것입니다. 루이스는 사람의 변화는 외부의 사건이 아니라 마음 안의 복종에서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복종은 사람에게 무릎 꿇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무릎 꿇는 일입니다. 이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이 관계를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내어드리시겠습니까? 당신의 힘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이 싸움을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다시 해석해 보시겠습니까? 갈등의 대상이 아니라 사명의 자리로 바라보시겠습니까? 이 결단은 단순히 시댁과의 화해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인생 전체를 다시 하나님의 이야기로 엮어가는 과정입니다. 갈등을 겪는다는 건 아직도 그 관계가 중요하다는 증거입니다. 포기하지 않았기에 이렇게 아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픔이 지금 당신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 순간이 바로 당신 안에서 새로운 용기와 사랑이 시작되는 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가정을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그저 버티는 가정이 아니라 말씀 위에 세워지는 영적 가정으로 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나고 나서도 여전히 현실은 바뀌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시댁의 태도도 남편의 중재도 여전히 당신을 실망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당신은 다릅니다. 당신의 눈이 달라졌고 당신의 기준이 달라졌으며 당신의 싸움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당신은 보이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향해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루이스는 고백했습니다. 고통은 결코 사라지지 않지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것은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않는다고. 당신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 첫걸음은 결코 크지 않습니다. 오늘 단 한마디 진심을 담은 축복, 단 한 줄 시댁을 위한 기도, 단 한 번 하나님께 드리는 완전한 항복. 그 작은 결단이 지금 당신이 마주한 이 전쟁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분명히 시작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여기서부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영혼의 울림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